갤러리에 없다. 뭐, 드라이브에 없고. 많은 데도 없어? 어떤 애플. 인사해. 유 인사하라고. 찍고 있어? 어, 진짜. 채팅까지. 랄 거야. 미안해. 이 샤이, 이 어, 씨발. 샤이. 저기요. 셀카 네, <laughs> 찍어. 셀카야, 씨. 니 얼굴이나 찍어, 임마. 니네 얼굴 보여주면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. 안녕하세요. 네, 찍어. 오늘 축하거든요. 잠깐 방송 켰어요. <laughs> 여기 사람 다 있어요 이게. 밤을 새가지고 졸라 피곤해요. 켰어? 예, 지금 켰어요. 아, 켰어. 어디 와긴요, 미국 가죠, LA, LA? 맞아요. 음. 나는 <laughs> 그럴 걸? 근리 내가 현명한 거야, 씨와 와톡살봐 미친 살벌하다, <laughs> 진짜 이분이 더 하죠? 이분이 더 하죠? 대회에서 yeah. yeah. 아, 예. 얼굴 보실 수고 지금 빨리 보여주세요. 매운 줄이만 <laughs> 많이 올리나? 많이 올릴 것 같은데? 야겠다 지금 상... 박스 까고 뭐 난리 났는데? 이거 가방이야 왜 넣어 아 이거 가방이 뭐라고 이거 아 가방 빡차아 여기 붙 이거? 목베개 아니... 억지로 넣어가지고 네 이거보다 더 적게 격게... 그리고... 저거 저거 리베로 약간... 네 옷을 그냥 말 그대로 이거 한가득 네, 거있 빨리 사람 모아. 네, 마, 네 재밌는 얘기로 사람을 모으라고. 어? 사람 있으면 죽은 밖에 없잖아. 뭘 부러워요? 해외하라고 하는데. 아, 미국 가는 부럽냐? 어? 미국 가면 부럽냐? 어. <laughs> 미국 가면 제 3자 입장에서 부럽냐고. 모르지, 난? 모르지? 난 일자라 몰라. 아, 그죠?